이천이십일 년 사월 교육청 이십팔 번 총정리의 사백십 번 문제입니다. 원이 있고요. 요 에이원, 비원이 지름이래. 그리고 여기가 사, 삼이 되도록 씨원을 잡고 연결 쭉 해서 만나는 점 여기가 디원입니다. 그렇게 해서 나온 요만큼 넓이가 첫 번째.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내접하는 원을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또 똑같은 작업을 했어요. 요 길이가 사 대 삼이 되고 이런 식으로 똑같은 작업에서 얘가 그 다음 넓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네, 맞지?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에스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에이원, 비원 지름이지 연결해주고, 자, 얘가 사라 했고 요 씨원까지 연결해주고 얘는 삼이라 했고, 그럼 자연적으로 씨원, 비원 얘는 얼마입니까? 오가 되겠네. 얘는 사, 얘는 삼, 이 밑에 요 길이 오. 사 곱하기 삼은 높이 곱하기 오랑 똑같은 소공식 쓸 수 있지. 그래서 여기 길이는 오분의 십이. 이 많이 해보던 거잖아, 맞지? 피타고라스 하면은 요거 길이가 얼마 나오냐면은 오분의 십육 나오죠. 오분의 십육. 오분의 십육. 그러면 에스원은 여기는 반원입니다. 반지름 길이 얼마짜리? 이짜리. 사 파이의 절반이니까 요만큼은 이 파이가 되겠고, 다음 요 삼각형 넓이. 요 삼각형 넓이는 얘랑 얘랑 곱해서 이분의 일 하면 되지. 그래서 초항 에스원은 이 파이 플러스 이십오분의 구십육 되겠네요. 이십오분의 구십육. 요렇게 에스원을 구했습니다. 자, 그 다음 우리 공비를 구해야 되지. 공비 구하기 위해서 자, 다시 안에 한번 지워볼게요. 잠깐. 얘는 <clears throat> 여기 요렇게 내접원이란 말이야. 그럼 얘도 원의 중심이 있, 있겠지. 요 중심. 그걸 다시 이, 이용을 좀 하자고. 자, 다시 에이원, 비원 연결 좀 하고요. 음. 자, 한번 보면 이 큰 원의 중심에서 이 큰 원의 중심에서 이 원의 중심까지 요렇게 연결하고 요렇게 나와 있는 직각삼각형을 이용을 좀 하자고. 왜? 여기 반지름, 여기 반지름 될 거니까 작은 원에서. 그러면 요 길이들을 뭔가 찾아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리고 항상 이 길이는 삼 대 사를 유지한다는 거.
자, 먼저 여기서 이 중심까지 연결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직각삼각형 되게끔 요 길이 이용할 거라는 거. 자, 다음 요만큼의 길이는 반지름이고요. 요만큼의 길이도 반지름입니다. 요 길이를 우리가 반지름이니까 일단 R로 놓자고. R. 여기가 R. 그러면 이 길이는 이 마이너스 R이 될 거고 여기는 이 플러스 R이 되겠네. 요만큼 길이는 이 플러스 R이 되겠네. 아, 그러면 여기 길이만 좀 알면 돼요. 이 길이는 에이 원, 에이 투 요 길이랑 똑같아. 그러면 이 전체 길이가 삼이라 했으니까 삼에서 요만큼 빼줄 거라고. 그러면 여기서 직각삼각형을 또 활용을 합시다. 왜? 여기서 접선, 여기서 접선. 직각삼각형 이렇게 만들면 두 개는 합동. 맞지? 어, 좀 크게 할게요. 여기서 어떤 걸 좀 이용을 하려면 쭉 씨원까지 연결을 하고요. 여기 있는 요만큼 각을 내가 알파라 해줄 거야. 그럼 여기 각도 알파지. 그러면 전체 삼각형에서, 전체 삼각형에서 탄젠트 이 알파는 삼분의 사가 되지. 자, 조금 줄여서 탄젠트 이 알파는 삼분의 사가 되지. 탄젠트 공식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분의 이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사다. 요거 대각선 곱해서 풀면요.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. 탄젠트 알파가 이분의 일이라고 나옵니다. 예각이니까. 아, 그럼 탄젠트 알파가 이분의 일 왜 구했습니까? 여기 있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탄젠트 알파는 이거분의 이건데 얘가 이분의 일이라 했어. 요거 R이라네. 요만큼 얼마입니까? 이 알 되겠네. 그러면 요 친구는 전체 삼에서 이 알을 뺐으니까 삼 마이너스 이 알. 요 밑에랑 똑같죠? 요 길이가 삼 마이너스 이 알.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와서 피타고라스를 쓰면 R 나오겠지. 봅시다. 자, 피타고라스 씁시다. 이 플러스 R의 제곱은 이 마이너스 R의 제곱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 알의 제곱. 자, 이거 계산하면 R이 이분의 일 나와요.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은 이, 작은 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일. 공비를 구하기 위해서 길이의 비를 대보면요. 이 대 이분의 일. 이로 나누면 일 대 사분의 일. 넓이니까 제곱 일 대 십육분의 일. 이 친구 공비네요. 맞지? 그러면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분의 요 초항 올리면 되겠지.